대부분 열심히 사는 사람들 공통점이 이게 무한할 거라고 생각해.
음. 음. 음.
내 가정이 무한할 거고 내 직장이 무한할 거고 착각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거 한번 해볼 걸, 저렇게 할 걸이라는 후회를 하는 거.
후회하는 거죠. 그렇죠. 그 이야기인 거예요. 십 년 뒤에 어떤 세상이 올 것 같습니까?
제 세상이요. <laughs>
<laughs> 야,
안녕하세요. 온토리티비 민숙경입니다.
예, 손정필 교수입니다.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주제가 열심히 살지 마세요로 주셔가지고 그 내용이 뭔지는 잘은 모르겠으나 일단 저 제목에는 저는 어, 완전 공감입니다.
예. 관심이 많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사는 거 되게 중요한데 저는 잘 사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예. 어? 미리 답을 주셨네요.
아, 그래요? <laughs> 영상 여기서 접을까요? <laughs> 끝났네.
<laughs> 어, 우리 대표님은 아침에 댁에서 몇 시에 나오십니까, 보통?
<laughs>
평상시에?
아침에 보통 여덟 시에 출발을 해요.
음, 저녁에 몇 시에 들어가세요, 댁에?
음. 보통, 어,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에.
가족들하고 대화하는 시간 몇 시간 됩니까?
하루에요?
예.
아, 주말에 몰아서 합니다.
오늘 지금 의사소통에 대한 이야기는 주제는 아니고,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요거는 알고 있어요.
어. 음.
밥 먹었니, 숙제했니, 보고서했니 이런 말을 하거든요.
음.
이런 건 대화가 아니라 저는 이런 걸 뭐라고 하면 기계적 의사소통이라고 그래요.
음. 음.
그러니까 answering machine 아시죠?
음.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입력했던 말이 반복되는 거죠.
음. 음.
어. 왜 제가 이야기하면 대화라고 하면은 함께 만나서 시간을 보냈던 사람의 표정, 눈빛, 자세, 목소리, 음정, 음색, 빠르기, 높낮이가 기억이 나야 됩니다.
음. 음. 음.
영화나 드라마 좋아하시죠?
네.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주인공의 표정이, 눈빛이 기억난다 그죠?
음.
그걸 우리는 감동이란다 그죠?
네.
어. 근데 아무리 좋은 영화를 두 시간 동안 보았다 할지라도 주인공의 표정이, 눈빛이, 대사가 기억나지 않으면 영화를 본 게 아니죠.
음. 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이성 친구하고 만났는데 표정이, 눈빛이 싫은 게 아니고 헤어스타일이, 입고 있는 의상이 기억이 안 나.
음. 네. 음. 음. 음.
사람이 이런 상태를 뭐라고 하느냐? 권태다 그럽니다.
음.
권태라는 의미는 뭐냐? 상대방은 더 이상 나한테 의미가 없는 존재.
음. 어, 슬프네요.
내가 그토록 원해서 가정을 가졌죠.
음.
그토록 원해서 자녀를 낳았죠. 그토록 원해서 내가 직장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음.
너 가라는 게 아니라.
음.
근데 내가 원했던 관계인데 기억이 안 나. 시간이 지나는데 갑자기 우울해져.
음.
허망해져. 왜 그러냐? 스침의 관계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부터 끊어야 될 게 열심히 살면 안 됩니다.
음.
왜냐하면 열심히 살면 사람이 어떻게 된다? 지칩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음.
잘 살아야 됩니다.
음.
그럼 잘 산다는 의미는 뭐냐? 가고자 하는 목적대로 살아가는 게 잘 사는 겁니다.
음. 내가 원하는 어떤 방향대로, 속도대로 가는 거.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방향?
그렇죠.
음.
속도가 더디더라도 방향이 맞다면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겠죠.
음. 음.
대부분 열심히 사는 사람들 공통점이 이게 무한할 거라고 생각해.
음. 음. 음.
내 가정이 무한할 거고 내 직장이 무한할 거고 착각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분들이 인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이거 한번 해볼 걸.
후회하는 거죠.
저렇게 할 걸.'이라는 후회를 하는 거.
그렇죠. 그 이야기인 거예요.
음.
끝이라는 걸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거죠.
음.
직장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살아가는 타입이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네. 음.
어리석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음.
왜 인생을 어리석게 살아가느냐? 삶의 방향이 이쪽인데 삶의 방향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지나간 시간을 곱씹으면서 살아가요.
음.
이런 사람들이 가장 잘하는 말의 패턴이 뭐겠습니까? 왕년에, 옛날에
아 왕년에 내가 그래 맞아. 과거에 머물러 있는 거죠.
봄이 되어서 화단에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벚꽃도 피어있는 이 아름다운 화단 앞에 이 아름다운 꽃이 눈에 안 들어오고 지난 겨울에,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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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너무 춥구나.' 음.
지난 겨울에 쓸쓸한 말이 느껴지는 이게 얼마나 슬픈 이야기입니까?
음. 그러네. 너무 안타깝네요.
그죠?
음.
그래서 지나간 건 놓아줘야 됩니다.
음.
지나간 걸 놓아줘야 새로운 게 들어옵니다.
음.
그 다음 두 번째, 똑똑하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음.
왜 제가 똑똑하다는가 하면은 어떤 변화가 오더라도 변화에 대한 적응력은 상당히 빨라요.
음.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다? 우리 의식이라는 게 일상생활에 별로 개입 안 합니다. 오늘 운전해가 오실 때 딴 생각하면서 하죠.
음.
그죠?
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을 외워서 한다니까.
음 음.
입력된 걸로. 반가워, 사람 나타나면 반갑습니다. <laughs> 컴퓨터 앉아 켜지요.
음음음음.
뭐 딴 생각하면서 한다니까요.
음. 음 음.
이걸 이제 저는 습관이라는데 습관으로 이십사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음. 음. 그냥 몸에 배어 있는 대로.
그렇죠.
음.
그러다가 어느 날 퇴근 시간에 야, 내가 살기는 열심히 사는데 말라고 이렇게 열심히 살지 하는 순간 갑자기 확 감정이 뭔가 내려앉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제 이게 이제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똑똑하게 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음.
마지막에 어떻게 살아요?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변화를 예측하고 만들어갑니다. 십 년 뒤에 어떤 세상이 올 것 같습니까?
제 세상이요. <laughs>
<laughs> 야, 제가 이때까지 강의할 때 삼십 년 강의했지만 제 세상에 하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어, 어, 맞습니다. 자기 세상이지. 자기 세상이지. 근데 이제 십 년 뒤에 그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음.
이천삼십사 년이 되었을 때 대표님은 어떤 표정으로 살 건지, 어떤 장면이 있을 건지 이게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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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뭐라 하는가 하면요. 교수님, 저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십 년 뒤를 생각합니까?
음. 음.
하거든요. 얼핏 들으면 상당히 맞는 말 같죠.
음.
지금이 힘들기 때문에 십 년 뒤가 안 그려지는 게 아니고요. 십 년 뒤를 그리지 않고 살기 때문에 지금이 힘든 겁니다.
맞아요.
내일이 없는 오늘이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음.
네요.
이 말은 뭐다? 잘 산다는 거는 결국은 지금이 어떠냐가 아니라 내가 미래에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하는 뭐가 있어야 된다? 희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이 희망을 가질 때 우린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음. 과거에 머물러서 나를 너무 괴롭히고 주변 괴롭히는 사람, 그리고 현실에 매몰돼 가지고 어, 자기를 돌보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미래를 생각하면서 어, 나를 계속 용기를 북돋고 나아가게 하는 사람.
그렇죠. 음. 예. 그렇죠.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자기의 현재를 만들어가는 사람이죠.
음. 음.
이, 저는 이제 이걸 두 가지로 나누는데, 제한, 인생을 제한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이 사람들은 항상 인생을 빼기로 살아가요. 뭐가 문제고, 뭐 때문에 안 되고, 어, 교육받다가 저한테 상담받고 싶다는 분인데, 근데 제가 얼마나 복이 없는 줄 압니까?
음. 음.
부모 복 없는 애 모두 없다 하더만 결혼을 했는데 이런 인간을 만나가 제가 이렇게 힘듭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laughs>
나도 잘 살고 싶은데, 희망대로 살고 싶은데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이 문제고 한계다라고 스스로를 가둬놓는 거죠.
음. 음. 음.
가둘 숫자를 보면은 이 입구자 있죠.
네.
안에 사람인이 들어가거든요.
음.
갇혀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안에.
음.
어, 제한적인 틀 속에 있는 거예요.
음.
근데 반대로 어떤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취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가더라도 가능성과 의미를 찾아냅니다.
음.
우리가 주어진 상황이나 환경에 긍정적 의미를 부여할 때 가치가 생깁니다.
음. 음.
가치가 생긴다는 건 뭡니까? 아끼고 사랑하게 되는 거죠. 아끼고 사랑할 때 뭔가가 성과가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더하기나 빼기와 같은 걸 저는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습관이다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뭘 바꿔야지 인생이 달라진다? 습관을 바꿔야 돼요.
어떤 습관을 좀 바꿔보면 좋을까요?
어떤 습관이 습관의 총체적인 걸 제가 말씀드리면 보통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음.
행동을 바꾸면 습관이 바뀐다.
음.
근데 뭘 바꾸면 행동이 바뀐답니까?
생각?
그렇죠.
음.
잘하시네요. 근데 이제 생각을 바꾸자, 마음 바꾸자, 사고를 바꾸자, 의식구조를 바꾸자 말은 많이 하는데 중요한 건 how to.
음. 음음음. 음. 어떻게 하느냐.
예.
음.
이제 생각이 이제 제 전공이지만 생각이 뭐로 이루어지는가 하면 언어로 합니다.
음.
즉 생각은 뭐로 이루어진다?
음.
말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음. 즉 말이 뭐를 만든다? 내 행동을 결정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습관화된 말이 뭘 결정한다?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음.
제 이야기 듣고 주변에 한번 보세요. 인생을 항상 힘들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말을 어떻게 한다? 부정적으로 합니다.
음. 맞아요.
반대로 인생이 지금은 그렇지만 희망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말을 어떻게 한다? 항상 긍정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성찰이 필요하고 명상이 필요한 이유가 사람들은 자기가 어떤 말을 쓰는지 모릅니다.
음. 맞아요.
예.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왜 인생이 안 바뀌는가 하면요.
음. 음.
했던 말을 계속 써요.
음.
그러니까 안 바뀌는 거죠.
음.
예, 예.
그 좋은 어떤 언어, 좋은 태도를 좀 만들기 위해서 좀 어떻게 좀 시도해 보면 좋을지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만들기 위해서 잠깐 눈 한번 감아보세요.
네.
마음속으로 하얀 쌀밥 위에 빨간색 깍두기가 올려져 있는 것을 떠올리지 마세요.
음. 아, 네. 어머, 나 벌써, 벌써 나 떠올려버리고 말았어요.
뭐가 떠오릅니까? <laughs> 떠올리죠? 자, 떠올리지 말았는데 떠올린다, 그죠?
음, 네네.
자, 우리 생각은 언어의 부정문에는 반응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음.
이번 일은 실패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순간 뭐가 떠오르겠습니까?
실, 음.
과거의 실패 경험이. 그래서 실패하는 사람들 공통점이 이번 일은 실패하지 않아야 되겠다.
음. 음.
시험 불안에 있는 애들이 있어요. 평상시엔 시험 잘 치는데 시험 실전에 가면 못 써.
음. 음, 음.
왜? 떨지 말아야지 하는 순간 그렇게 돼요.
음.
이 말은 뭐냐면 강화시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린 주변에 너무 많아요.
음.
문 열어보지 마세요 하면 어떻게 합니까?
열어보고 싶을 것 같아요.
예? 이건 실제 제가 우리 특히 석사과정 들어온 애들한테 실험을 많이 시켜요.
음. 음, 음, 음.
학교 교정에 큰 상자 만들어가지고 들여다보지 마시오 해놓죠.
음. 음.
다 들여다보고.
<laughs> 뭔데 들여다보지 말라는 거야?
그러면 부정문을 쓸 게 아니고 어떻게 써야 된다?
이러면서. 음. 긍정문으로?
긍정문보다는 목적성의 표현을 써야 돼요.
어.
우리 잘 사는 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성공하고 싶다도 목적이 되겠지만 성공의 방향이 여러 가지 아닙니까?
음. 음, 음, 그쵸, 그쵸.
어떤 사람 이름을 널리 알려야 되겠다.
음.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 마음이 편안해야 되겠다.
음. 음.
이 목적을 먼저 찾아야 돼요.
음.
그래서 거기에 맞는 언어들을 만들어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음.
목적성을 찾는 거.
음.
그래서 자꾸 자기를 성찰해보고 내 인생의 목적이 뭔지 그런 걸 돌아보고 그 목적에 맞는 내가 말들을 쓰고 있는지.
음.
어, 중요, 그렇죠.
목적에 맞는 말.
그게 뭐가 될 때까지 해야 되겠습니까? 제일, 제일 중요한 거는 습관이 될 때까지.
이루어질 아, 이루어질 때.
음.
<laughs> 습관이 될 때까지.
음.
어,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나올 때까지.
습, 그렇죠. 오, 정확하게 이야기하시네.
어.
습관은 무의식적 능력 상태거든요.
음.
그냥 퍽 해도 그 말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잘 안 되잖아요. 좋은 말 해야지 이러다가 차 운전하다 누가 끼어들면 어찌 됩니까?
음. 욕 나오죠.
아, 이래 되죠. 그건 습관이 안 된 거예요.
<laughs> 어, 어머 좀 조심하시지 이런 게 안 나오죠.
<laughs> 아이고, 사고 안 나서 다행이다 이러면 되는데 그게 안 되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습관이 안 된 거예요.
음. 음.
그거는.
아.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음.
습관이 될 때까지.
알겠습니다. 한번 스스로 좀 체크 한번 해보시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지향 문구라 그러는데 지향 문구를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음. 음. 교수님의 지향 문구는 뭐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마다 운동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과 말을 하지만 제가 지금 수첩이 저기 있는데 매일 이제 새벽에 명상을 하고 운동하기 전에 매일 이렇게 필사는 아니고 이렇게 뭐 적는 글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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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데 이제 운동 중에는 뭐란가 하면 예를 들자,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네네.
마음속으로 성사라 불설하고 이루어진 일은 말하지 않고 수사라 불관하고 끝난 일은 간섭하지 않고 기왕이니 불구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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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지나간 일은 탓하지 않는다.
음.
지지자일지라도 아무리 똑똑한 사람일지라도 불려 호지자오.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을 당할 수도 없고 호지자일지라도 그 일을 좋아한다고 할지라도 누굴 못 당합니까?
음.
즐기는 사람, 불려락지자니라. 이런 문구를 그리면서 하거든요.
음.
마찬가지로 앞으로 자기가 뭔가 원하는 삶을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차용을 하든지 직접 만들든지, 제일 중요한 건 제가 하나의 팁스를 알려드리면 하루에 이 분 정도를 하시는데 묵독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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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리 내어 읽으면 안 됩니다. 눈으로 읽고 마음으로 느껴야 돼요.
음.
왜 그런가 하면 우리 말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겉으로 내뱉는 말이 있고 속으로 되뇌는 말이 있어요.
음. 음.
원래 이게 일치될 때 이걸 진정성이라 하거든요.
음.
제일 힘이 셉니다.
음.
근데 대부분 사람들 일치가 안 되죠. 우리는 겉으로 내뱉는 말에 우리 행동이 결정되겠습니까? 속으로 되뇌는 말이 결정되겠습니까?
속으로 되뇌는 말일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래서 보면 막 어떤 단체들 보면 조회할 때 우리는 할 수 있다 하죠.
음. 음. <laughs> 할 수 있다 했는데 속으로 그게 되겠어?
백날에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어.
우리는 할 수 있다니까 이게 많은 짓이고 이래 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 어떡해.
어, 그러니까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자꾸 자기를 성찰하고 돌아봐야 된다.
음.
물론 합의이 되면 제일 좋고. 어, 그게 아닙니다.
맞아요. 어.
그게 뭐가 될 때까지 하셔야 된다고요?
습관이 될 때까지.
습관이 될 때까지.
음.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습관입니다.
음. 아유, 오늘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예. 아,
교수님도 삶에 되게 만족하시죠?
저는 만족을 했다가 요즘은 만족보다도 감사함이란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감사.
예. 그러니까 주어진 것에 어떻게 하면 감사할지 요즘은 이제 그 훈련을 자꾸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지금 이렇게 말씀 들어보니까 어쨌든 그, 그 나의 언어, 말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예. 예. 예.
그 감사하는 그 언어들도 자꾸 내뱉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맞습니다.
어.
예, 예, 예. 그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네.
예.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혹시 못다한 이야기 없으세요?
어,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단지 오늘 이렇게 시청하신 여러분들의 어, 인생이 이렇게 길을 가다가 이렇게 어, 개울가가 흘러나옵니다.
음.
근데 이제 길을 건너가야만 되는데 다리가 없어요.
음.
난감하다, 그죠?
네.
근데 보니까 돌이 있네. 돌을 중간에 놓고 디디고 건너갑니다.
음, 음.
무슨 돌입니까?
디딤돌.
오늘 저하고 이렇게 대표님하고 같이 했던 이 시간들이 여러분들 인생에 디딤돌이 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연히 채널에 이렇게 떠가지고 봤는데 그게 디딤돌이 되면 그건 정말 저희한테는 큰 보람일 것 같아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